순조 때 청나라와 인삼무역을 해 조선 최고의 거상이 된 임상옥. 거상이 되기까지 그의 생애에 대해 집중 탐구합니다. 거상의 출현 등 조선 후기에 들어서는 상업이 발달하기 시작하는데요. 상업이 발달하게 된 배경에 대해 심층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e뉴스의 최연수입니다. 조선 신분제 사회에서는요, 사농공상이라 하여 선비, 농부, 수공업자에 이어 상인을 가장 천시했는데요. 하지만 조선 후기에 들어서면서 사회 분위기가 점차 바뀌어갑니다. 상업이 발달하면서 큰 돈을 벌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상인, 즉 거상이 출현하게 됩니다. 거상은 장사를 아주 크게 하는 상인이란 뜻인데요. 특히 평안도 의주에서 활동한 임상옥은 중국과 무역을 하며 조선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이름을 떨치던 매우 유명한 상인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상 임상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임상옥은 1779년 평안도 의주에서 태어났는데요. 어릴 적 역관 출신 상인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청나라에 다니며 장사를 배우고 중국어를 익혔습니다. 18세에 본격적으로 장사에 나섰지만 큰 성과를 보지 못하던 중 청나라에서 인삼이 인기 있다는 것을 알고 인삼무역을 시작합니다. 조선 인삼을 사서 청나라에 가져가 팔고 그 돈으로 비단과 생활용품 등을 사와 조선에 팔았는데요. 10여 년 동안 인삼무역을 하면서 임상옥은 조선에서의 인삼매매 독점권을 따냈고 그의 손을 거치지 않고는 청나라에 인삼을 팔 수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이 같은 성공엔 그가 가진 지혜와 배짱이 큰 도움이 됐는데요. 어느 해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임상옥이 인삼을 싣고 청나라에 갔는데 청나라 상인들이 그의 인삼을 사주지 않았습니다.
그가 인삼을 독점하는 것에 불만을 품고 인삼값을 낮추기 위해 청나라 상인들끼리 미리 약속을 했던 것이죠. 임상옥이 인삼을 팔지 못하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기 때문에 귀국때가 되면 헐값에라도 인삼을 넘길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귀국 날짜가 되자 임상옥은 묵고 있던 숙소 마당에 인삼을 쌓아놓고 불태웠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짓이오?
말리 타국에 와서 인삼을 제값도 못 받고 파느니 차라리 불태워버리는 게 낫소.
아이고, 아까워라. 값은 제대로 쳐드릴 테니 태우지는 마시오. 인삼을 못 사면 청나라 상인들 역시 장사를 못해 손해라는 걸 간파한 임상옥은 오히려 지혜를 발휘해 인삼을 태운 것이죠. 이로써 임상옥은 인삼값 협상의 주도권을 잡고 10배가 넘는 가격으로 인삼을 팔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임상옥의 배짱과 놀라운 장사수완은 중국에서도 유명했으며 점차 부를 축적한 임상옥은 조선의 거상으로 성장합니다. 그는 장사에 있어 정직함이 최우선이라 생각하고 필요 이상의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곁에는 계영배라는 술잔이 있었는데요. 계영배는 잔에 술을 너무 가득 채우면 술이 그대로 새어버리는 술잔이죠. 임상옥은 계영배를 곁에 두고 욕심과 지나침을 경계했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재물은 평등하기가 물과 같다.
물과 같이 누구나 구할 수 있는 재물을 혼자만 가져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자신이 번 돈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썼는데요. 1821년엔 전염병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재물을 나눠줘 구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공을 인정받아 그는 1832년 곽산 군수로 임명되었으며 군수를 역임하는 중에도 의주에 홍수가 나자 수많은 곡식을 내어 수재민을 도왔습니다. 헌종실록에는 그의 공로를 인정해 곽산 군수에서 귀성부사로 승진시키고자 한 기록이 나옵니다. 하지만 주위 반대에 부딪혀 그에게 내린 귀성부사 자리는 곧바로 거두어졌습니다. 그 뒤 그는 다시 벼슬자리에 나가지 않았으며 자신이 모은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들을 위해 내놓고 자신은 초가집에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맨손으로 시작해 거상이 된 임상옥. 그는 모은 돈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왔는데요. 그 공을 인정받아 벼슬까지 하게 됩니다. 해서 임상옥은 상도를 아는 상인들의 귀감으로 지금까지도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상옥과 같은 상인들을 나라에서 허가를 받고 장사를 하는 시전 상인들과 구분해 사상이라고 불렀습니다. 사상은 특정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상인 집단을 말하는데요. 그들은 임상옥이 활동했던 의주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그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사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전국적으로 여러 사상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의주의 만상, 개성의 송상, 지금의 부산인 동래의 내상, 그리고 한양의 경강상인이 있었습니다. 만상은 의주의 용만이란 지역을 근거지로 해 만상이라 불렸는데 주로 청나라와 무역하며 인삼과 은 등의 물품을 수출하고 비단과 도자기, 종이 등을 수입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임상옥이 만상의 대표적 상인이죠. 동래의 내상은 왜관을 통해 일본과 무역을 했는데 주로 인삼을 수출하고 일본으로부터 구리와 은을 수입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사상은 개성의 송상이었습니다. 개성의 옛 이름이 송도이기 때문에 이들을 송상이라 불렀지요. 송상은 만상과 내상 사이의 중개무역을 통해 청나라와 일본에 수출할 물품들을 조달했는데 특별히 인삼은 따로 재배해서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송상은 만상으로부터는 비단과 도자기, 종이를, 내상에게서는 은과 구리를 사들여 조선 전역에 있는 지점인 송방을 통해 전국적으로 유통을 시켰습니다. 한양에서는 한강을 끼고 활약한 경강상인이 있었는데 이들은 주로 충청도나 경기도에서 올라오는 조세로 바치는 곡물을 운반하고 새우젓이나 절인 생선 등의 물품을 취급했습니다. 사상들이 한양에까지 들어와 장사를 하자 한양에서 나라의 허가를 받고 독점권을 행사하던 시전 상인들이 불만을 품게 되는데요. 시전 상인들은 사상들이 장사를 하는 것을 어지러울 난자를 써서 난전이라 하여 이들이 한양에서 장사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즉, 자신들이 한양에서 상품을 독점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특권, 금난전권을 행사합니다.
시전상인은 자신들의 권리를 이용해 매점 매석을 하는 등 농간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사상과 시전상인 간의 마찰이 점점 깊어지자 정조는 1791년 채제공의 건의를 받아들여 금난 전권을 폐지하는데요. 이 결과 사상들은 시전 상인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한양에서도 자유로이 상업활동을 하게 됩니다.
당시 금난 정권의 폐지는 사상들에게 큰 환영을 받았다고 합니다. 시전 상인의 금난 정권이 폐지될 정도로 사상의 성장은 매우 거셌는데요. 상인을 천시했던 조선 사회에서 이렇게 상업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조선 후기 상업의 발달과 그 배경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조선 후기 상업이 발달할 수 있었던 요인으로 먼저 농업 생산량의 증가를 들 수 있습니다. 모내기법과 같은 농사기술의 발달로 수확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농민들은 그들의 수확물 일부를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여유가 있는 농민들은 목화, 채소, 담배, 인삼, 약초와 같은 상품 작물들을 재배해 팔았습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 공인의 활동을 들 수 있는데요. 특산물을 세금으로 내던 공납제도가 쌀로 세금을 내는 대동법으로 바뀌게 되며 공인이라는 상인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공인은 국가에서 미리 돈을 받아 나라에 바칠 특산물을 구하러 다녔는데 한양의 시전뿐만 아니라 지방의 장시에서도 특정 물품을 대량으로 구입하는 등의 활동을 해 상업 발달에 큰 몫을 담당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물건을 만들어 납품하는 수공업도 성장하게 되죠. 상업 활동이 활발해지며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 장시 또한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장시는 보통 5일마다 열려 5일장이라고 불렀는데 만기 요람에는 18세기 중엽 전국에 1000여 곳의 장시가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장시로는 경기도 광주의 송파장, 충청도 은진의 강경장, 함경도 덕원의 원산장, 경상도 창원의 마산포장이 있었습니다.
장시의 발달로 보찜을 이고 또는 등짐을 지고 물건을 팔러 다니는 보부상들의 활약이 커지는데요. 이들은 전국의 장시를 돌아다니며 물건을 팔아 점차 조직력과 규모를 갖춘 상인 집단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은 지방 장시를 활성화시키고 나아가 새로운 유통망을 개척하는 등 상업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상공업의 발달과 함께 숙종 때 만든 화폐인 상평통보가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상평통보를 보통 나뭇잎 엽자를 써서 엽전이라고 하는데요. 동전을 만들 때 나뭇가지 모양의 틀에 나뭇잎처럼 달려있는 상평통보의 모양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상평통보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를 잘 사용하지 않자 나라에서는 엽전을 가져오면 쌀과 옷으로 바꿔주는 등 적극적으로 화폐를 쓰도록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상업의 발달과 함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화폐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물물 교환보다는 화폐를 통한 거래가 훨씬 편리했기 때문이죠. 역사e뉴스. 오늘은 조선 후기 상업의 발달과 거상 임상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중 청나라에도 막대한 부를 축적한 호설암, 중국식 발음으로는 후셴이란 거상이 활동했습니다. 호설암은 어떤 상인이었을까요? 지금부터 나라밖 뉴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시절 은행의 견습사원이었던 호설암은 벼슬을 준비하는 한 학자의 됨됨이를 보고 아무 조건 없이 500냥을 빌려주었는데요. 그 학자가 중앙정부의 관리가 되면서 사업을 시작한 호설암을 돌봐주기 시작합니다. 호설암은 은행에서부터 비단가게, 찻집, 음식점, 약국, 조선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을 했으며 나중엔 국제무역에도 관여하기 시작합니다. 단 10년 만에 호설암은 19세기 말 청나라 최고의 부를 지닌 거상으로 떠오르게 되죠. 하지만 몰락은 그의 모험에서 비롯되었는데요. 그는 거의 전 재산을 들여 전국의 생사를 사들이고 유럽 상인에게 비싼 값이 아니면 팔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일종의 독점인 셈이죠. 그런데 그의 이탈리아에서 생사 생산량이 급격히 늘어나자 유럽 상인들은 비싼 중국 생사를 외면합니다. 그 결과 호설암은 자금 부족에 시달리고 때마침 그의 뒤를 봐주던 관리도 정권에서 물러나며 결국 그는 파산하게 됩니다.
그의 부는 차근차근 일궈낸 것이 아니라 권력에 기댄 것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의 몰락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중국인들은 그에게 존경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이는 나름의 확고한 경영 철학과 규칙을 갖고 신뢰를 기반으로 외국 자본에 맞서 장사를 했기 때문이라네요. 역사e뉴스, 오늘은 조선 후기 활약한 거상 임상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익을 위해서라면 양심을 버리면서까지 돈을 벌려는 장사꾼들이 오늘날에도 더러 있는데요. 임상옥을 통해 진정한 상인의 모습을 배웠으면 합니다. 오늘의 역사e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